자, 치환적분 같은 경우는 식을 보통 이렇게 씁니다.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. 첫 번째, 합성되어 있는 문제 형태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되는 거고, 두 번째, 속함수의 도함수가 곱하기로 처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. 요게 확인되는 순간 나는 치환적분을 적용할 수 있겠다. 아, 1차 함수가 속함수 합성되어 있을 때 또는 그 녀석의 속함수가 곱해져 있을 때에도 나는 치환적분을 사용할 수 있다. 자, 세 번째, 무지성 치환이라는 게 있어요. 루트 x나 ex가 포함된 식이 합성된 경우 루트 x, ex에다가 얘네들 좀 추가해줘. 루트 x는 이건 선택 여지가 없어. 나머지에다가 얘네들은 언젠가 시험에 출제될 수 있을 것 같아. 얘를 쓱 보면은 f에 대한 정보는 없고 루트 x가 속함수로 끼어있는 건 맞지만 그 녀석의 도함수가 곱해져 있냐? No! 그치? 아까 말했던 제 3번 원칙에 따르면은 무지성 치환하자고 했어. 이렇게 되겠다고. 너무 단순해. 무지성 치환은 얘로 충분해. 비상시를 대비하여 얘까지는 같이 머릿속에 넣어두자.